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또 마타하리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드리고요. 또 마타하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
네.
오늘요? 오늘 좋았어요.
오.
그래 보였어요?
오늘 그 쇼파.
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너. <laughs> 박자가 안 맞아. 네? 점메추. 아, 아이스크림?
오.
그거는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거예요.
오.
아, 요아정 며칠 전에 요아정을 먹었어요.
오.
너무 비싸요.
언니 어떤 맛 좋아해요?
에? 저는 그냥 벌집꿀.
오.
거기에 파인애플.
오.
에? 요아정에 하와이안 피자가 있어요. 아, 좋아해요.
오.
이제 갈게요.
오늘
멤버 봤어요?
네?
마마무 멤버 봤어요?
오늘?
이번에.
아, 안 봤어요.
왜요?
에? 내일요? 내일 또 이제 제가 뮤지컬 하면서 이제 네, 뮤지컬 하면서 이제 못했던 것들을 좀 몰아서 하는 날이에요.
감사합니다.
오.
네? 이제 오늘은 또 뮤지컬이 끝나면 항상 저녁이 돼서 이제 쉬어야죠. 또 내일을 위해서 뮤지컬 마타하리!
미니 팬미팅!
가요!
미니 팬미팅 하신 건가요?
마지막 날이요.
마지막 날이요? 원하세요?
네!
올 거예요?
네!
리얼?
네!
콜!
언니, 언니, 언니.
아, 자, 2024년의 마지막 순간. 짱.
오늘 그 쇼파 안 나왔었잖아요.
아, 오늘 오늘 정말 대이슈가 있었습니다.
그때 그 기분 어때요?
네, 쇼파가 갑자기 안 나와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바로 나왔어요. 다행이에요.
가사 돌아갈 수 없어 가사.
네?
돌아갈 수 없어 가사.
아, 캐치했네. 또, 아, 잊어주시고. 네, 이제 앞으로의 공연들은 또 더 멋질 거예요. 네. 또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. 2024년.
네.
건강하게 같이 잘 마무리해봐요. 함께. 네. 감사합니다.
本当に
本当に谢谢.
귀여워.
안녕.
큰 하트.
本当に谢谢.
안녕. 잘 자.
연말 우리는 이제 마지막 날 만나요.
네.
안녕.
안녕.
감기 조심하세요.
언니도요.
Thank you.
안녕.